스님 야단법석의 성호입니다. 작년에는 제가 성호스님 호국 금강절도방송이 영구 폭파돼 가지고 그리고 새로운 방송으로 성호스님 야단법석을 만들었습니다. 우여곡절이 아주 많은 그런 해였습니다. <clears throat> 올해는 제가 정초 2024년 갑진년 정초기도 한다고 <clears throat> 병원에 수술하기 위해서 입원을 했었는데, 수술하는 것도 그 기도 수행 정진하는 것 하나라는 것을 제가 생각을 했어요. 생각지도 않았던 제가 갑자기 종합 건강검진을 받는 과정에서 <clears throat> 그 충격적인 그 암덩어리가 발견됐다는 소식을 듣고 즉각적으로 연초에 수술을 해야 되겠다 해서 지난 2일날, 1월 2일날 병원에 입원을 해가지고 4일날 <clears throat> 암 수술을 했습니다. 정말 암이라는 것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오는 거거든요. 아마 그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돌아가신 분도 있고 5분이 죽음을 당하고, 아마 우리 광화문 태극기 애국 집회 참석한 수많은 어르신들도 아마 그 암이 걸려가지고 소리 소문 없이 많이 돌아가셨을 겁니다. 저 또한 이번에 암 수술을 마치고 너무 회복이 빨라가지고 수술이 잘 돼서 수술한 지 4일 만에 내일 <clears throat> 그 퇴원의 결정이 됐어요. 이 암하고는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이 대한민국을 파괴시키고 소멸시키려는 이 종북 주사파 등등 도처에 사람으로 치면 암덩어리가 종교계를 비롯해서 언론, 정치계 지금 심각한 지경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우리가 굴복을 하면 안 됩니다. 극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번 제가 암 수술한 거에 대해서 속이거나 감추려거나 할 필요가 없다. 이건 전공법으로 내가 대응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결정을 내려서 오늘 전격적으로 <clears throat> 제가 암 수술을 잘 마치고 내일 수술 8일 만에 내일 그 퇴원을 의사 선생님께서 결정을 해주셔서 퇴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평소 조심하시고 항상 이 대한민국 누구나 암은 걸릴 수 있는 것이다. 저는 참 다행스럽게도 제 의지에 의해서 암세포가 발견된 게 아니고 저를 그동안에 보이지 않게 어려운 때 걷어주고 도와준 오늘 이 방송을 하고 된 길에서 길을 묻다를 지으신 그 2003년도 봉정암 주지를 역임했던 금곡 큰스님, 금곡 정념 큰스님께서 지은 책을 진즉부터 사실은 암세포가 발견되기 전부터 년초에는 이 방송을 해야 되려고 준비를 했었어요. 그 정념 스님께서 저한테 동국대 병원에 이번 기회에 종합검진을 한번 받아보라고.
300만 원을 줬어요, 저한테. 큰 돈이죠. 상상도 못할. 저는 뭐 그런 돈이 없어서도 건강검진을 할 엄두도 못 냈고, 하루 날을 잡아서 입원해가지고 작년 12월 22일 날 내시경 검사, 위장 내시경 검사하는 과정에 암세포가 있다는 것이 기적적으로 발견이 돼가지고 저승문전까지 갔다가 저승사자가 아직 올 때가 안 됐다고 빠꾸시켜서 지금 다시 이 사바세계로 돌아왔습니다. 암만 해도 불교계라든가 대한민국 그 암덩어리들을 다 퇴출시키고 척결해야 될, 제가 해야 될 큰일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제행무상이라고, 모든 것은 영원한 건 없거든요. 성주귀공이라고 물질은 언젠가는 무너지게 돼 있어요. 태어남이 있으면 죽음이 있게 되고, 그건 그 부처님 법 이전부터 있었던 그 진리거든요. 가게 돼 있는데 아직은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 그래서 기적적으로 이렇게 지옥 문전까지 입구까지 갔다가 염라대왕이 저승사자 시켜서 끌고 갔는데 빠꾸를 시켜서 이렇게 돌아와서 여러분들을 다시 뵙게 됩니다. 우리 의사 선생님이나 간호사 선생님들 깜짝 놀라는 거예요. 세상에 이렇게 태어나고 편안하고 회복이 이렇게 빨리 된 암 환자는 본 적이 없다 하는 식으로. 제가 이것도 공개하는 것도 병은 숨기거나 감추거나 하지 말라. 옛 속담에 널리 알려라는 그런 우리 속담이 있어요. 그리고 이 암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가. 꼭 그 검진에 몇 년에 한 번씩 내시경 검사를 한다든가 피검사를 한다든가 빠지지 마시고, 저는 건강을 믿고 그동안 뭐 그런 것은 설마 나한테 무슨 암이 있겠느냐고 그러고 살아왔었고 또 확신을 하고 살아왔는데, 암이라는 것은 남녀노소 차별 없이 아무 때나 이게 올 수 있는 것이고, 일단 자리를 잡게 되면은 그냥 금방 벼락같이 이게 2, 3, 4기로 그 뻗어가 가지고 금방 목숨을 앗아가는 것이라, 여러분들 꼭 귀찮다고 나는 건강하다고 자신하지 마시고, 어떤 그 검사, 안 검사할 그런 때가 오면 반드시 시간 걱정 뭐 이런 거, 돈 걱정 이런 거, 아끼려고 시간 아낀다, 돈 아낀다 이런 생각 마시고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제 의지와 상관없이 봉정암 2003년도 주지해가지고 이 책을 썼던 그 정념 큰 스님이 종합검진을 한번 입원하면서 해보라고 하는 통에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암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고통스러운 것인가. 일단 걸리고 나면은 참 힘든 건데, 저는 일찍 발견이 돼가지고 다행스럽게 초기에 발견이 돼가지고 이렇게 목숨을 건졌고, 수술 8일 만에 퇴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지도무난의 기도원력, 아름답기 그지없는 <clears throat> 지도무난의 기도원력. 아름답기 그지없는 가을산의 정취를 눈으로 보지 않고는 전해드릴 수 없어 눈에 밟히는 모든 것들이 빨갛게 물들어 산도 구름도 흘러가는 계곡의 물들도 산 아래에 계시는 우리 신도님의 가슴에 미처 가을의 의미와 가을의 결실을 확인하는 좋은 날들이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발원하는 이곳 봉정암은 겨울 찬바람을 맞이하고 있지만 신도님들의 동참으로 뜨거운 열기가 느껴집니다. 긴긴 겨울이 시작되지만 우리 신도님 고운 마음속에 기도하시는 마음이 언제나 항상 하기를 빌고 또 빌면서 정성스러운 기도 동참의 높은 뜻 부처님께 이루고 만인이 행복해지는 수승한 도량으로 거듭나기를 정성을 다해 기도합니다. 권선을 하는 마음보다 불사를 하는 마음은 항상 송구하고 정성을 다해 도량을 정비한다고 해도 생각과 같이 빛이 나지 않아 항상 아쉬운 마음뿐입니다. 그래도 선원 및 해우소 불사는 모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흘러가는 물길 하나에도 정성을 다해 마음자리 다잡을 수 있는 지도무난의 기도원력을 다시금 새겨봅니다. 우리 작은 기도공덕이 손길 한번 스치는 인연에도 발길 한번 닿은 인연에도 미처 부처님을 찬탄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선량한 불자가 되도록 발원합니다. 또한 우리 불자님 기도 동참한 보시 공덕에 무량한 공덕의 은덕이 있어 뜻한 바 모두 이루시고 천일기도 회향하는 그 날까지 저희들의 정성 여여하길 발원하고 발원합니다.
다시 한번 200일 기도 동참에 감사드리며 겨울 찬바람에 감기 조심하시고 용맹의 발언 더 높아 어려운 시절 인연 모두 해소되고 청정한 불국토 이루어지기를 부처님께 아뢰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2차 100일 기도 답신 2003년 9월 봉정암 주지 금곡 아니 정념 큰스님 성호 대덕. 봉정암 세존바위죠. 세존 모습까지 생겼죠. 네. 금곡스님이 2003년도 봉정암 주지하면서 이 불사한 겁니다. 정념스님께서. 설악산 봉정암. 네네. 용야능성인가 되죠, 이게. 아, 한마음님 한 번 다녀오셨군요. 지도무난의 기도 원력으로 방송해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을 적어주셨군요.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밤도 기찬 행복한 밤이 되기를 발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규진 학생도 왔군요. 아닙니다. 월정사 주지 정념스님이 아니고 봉정암 주지했던 낙산사가 불났을 때 다 복원해놓은 정념스님, 동명이인입니다. 그 스님께서 길에서 길을 묻다 2003년도 봉정암 주지하고 하면서 기도하고 불사하면서 틈틈이 길에서 길을 묻다 라는 이런 책을 펴냈는데 너무나 내용이 알차고 물 흐르듯이 맑고 밝고 투명하고 깨끗해서 신년 특집으로 이렇게 방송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국태민안 멸북통일입니다. 암덩어리들은 제거해야 됩니다. 암덩어리를 제거하지 않으면 내 자신이 죽습니다. 감사합니다.